진짜 유니온 일 페이지에 있는 캐릭들 보면 비매간 야오요 둘에 공무원 하나에 노쇼 하나에.
어디 보자. 아이, 이 정도면 귀여운 거지. 뭐야 이거. 아, 이 정도면 뭐, <laughs> 아이, 얘는 좀 꼴받게 생겼네. 이 와일드 헌터는 진캐 짱짱맨. 좀 그렇긴 하네요. 이제 얘네들 올려야 돼서 얘 이제 이엑스피 다 먹여야 돼 이제. 와씨, 얘, 얘 언제 레벨업하냐. 자, 과연 어느 정도 오를까 한번 볼까요? 음. 자, 가자. 스펙업을 찔끔했다. 이게 유니온의 힘이지. 유니온의 힘. 음, 한번 볼까? 오프라인으로 풀고 해야겠지? 진짜? 한번 보자. 화사 보자. 기다려보세요. 오, <laughs> 환산 십일만 구백십오 됐어야. 야, 씨. <laughs> 야, 이거 캐시템 다 끼고 있는 거 맞지? 오로라 반지. 어, 오로롱 반지. 아니네. 이거 좀 기다려야 돼. 기다려야 돼. 기다려야 돼. 오로롱 반지 두 개 끼고 있어요. 칠 아니에요. 더 올랐어요. 더 올랐어. 내가 원래 오로롱 반지 네 개 낀 기준이었는데 오로롱 반지 두 개 낀 기준이어서 좀 더 기다려야 돼요. 음. 저 열받는 망토 뭐냐고? 나 망토 못 끼고 있지? 뭘로? <laughs> 어, 이거 또 빨리 갱신돼야 되는데 오로롱 반지 두 개밖에 안 껴져 있어. 어, 곱하기 구, 이십. 야, 그럼 몇 오른 거냐? 원래 몇이었지 나? 어. 기존보다 몇 오른 거야? 십이? 십이 올랐어? 야, 십이 올랐네, 십이. 그치, 십이. 칠 오른 게 똑같지 않지. 왜냐면 그때도 오로롱 반지 그거 네 개 기준이었는데. 음. 어, 맞아요. 저 오로롱 반지 네 개 됐네. 야, 이러면은
와, 환불 삼만 계급 스펙업 지렸다.
야, 야, 고근축급으로 올랐네, 씨. <laughs> 야, 고근축급으로 올랐네? 엄마.
야, 고근추급으로 올랐어. 야, 그래도 오르긴 오른다. 야, 이게, 야, 이렇게 치면 유니온이 진짜 큰 거 아니냐? 잘 생각해봐요. 지금 유니온 레벨 이백오십 당 이제 그거잖아. 어, 저 택배 좀 잠깐 받을게요. 뭐야. 아, 고맙습니다. Thank you. 바나나. 근데 왜 안 해요가 아니고 못하는 거지. 본캐 사냥이 좀 더 그거여서. spec up은 많이 돼. 음. <laughs> 아, 근데 핫, 이게 좀 충격적이긴 하네. <laughs> 잠깐만. 고근추 딱 띄운 그 느낌이랑. 야, 얘 법지 몇 늘어나냐, 얘? 그거, 말렙 하면은? 아니, 이백오십 하면은? 오? 그럼 한번 요거 한번 때려볼까? 유니온 효과 한번 때려보자. 효율 보스컷. 여기에서 추가 스펙 시뮬레이터에서 버프 지속 어딨지? 오 퍼센트에다가 일 퍼센트 더 넣으니까 육 퍼센트. 이러면은 환산 십일 올라가네. 오, 환산 십일 올라가네. 근데 여기에서 이제 미반영, 미반영 이십 치고 법지 일 늘리면은 육. 어? 이거밖에 안 올라가? 뭐야? 저 환산 육 오른 거야 그러면은? 아, 맞네. 저 칠 오른 거 맞네. 저번에 그거 뭐냐, 오로라 반지 두 개 그거 기준이었던 것 같은데 칠 오른 거 맞네. 십이가 아니고 한 칠 오른 게 맞네. 칠. 어, 칠 오른 게 맞네. 저번에도 오로라 반지 네 개 기준으로 잰 거 맞았나? 이번에 칠 올랐잖아. 칠. 그럼 저번에 십이가 오를 수가 없는데? 어. 근데 저번에는 이제 오로라 반지 두 개 기준으로 재진 거지. 그래가지고 십이 오른 것처럼 보인 거지. 이거, 이거로 계산하면 알아. 이제 이, 이 저하면 알아요. 맞네. 맞네. 저번에 오로롱 반지 두 개 기준으로 재진 거네. 그러니까 환산이 어 십이가 오른 것처럼 보였던 거지. 환산 칠 올랐어. 칠. <laughs> 유니온이 생각보다 미비하긴 하네. 이렇게 보면은. 음. 그냥 법지가 좀 더 오르는 거네. 이렇게 육 퍼 치면은 무조건 메카닉부터 먼저 하는 게 맞네. 맞아. 공짜 spec up이 아니지. 템 다 맞춰주고 해야 되는데 어떻게 그게 공짜 spec up이야. 하이퍼버닝 템만이 아니고 다른 템도 사가지고 입혔는데 어떻게 그게 공짜 spec up이야. <laughs> 공짜 아니에요. 야, 시간적 기대 비용을 생각을 해야 돼요, 여러분들. 음. 그게 시간 기대 비용.
어. 예를 들어서 이제 막 육십 시간, 육십 시간, 어? 소비한다고 생각해 보세요. 육십 시간. 아, 오십, 좀, 어, 한 오십 시간 합시다. 오십 시간. 좀 짧, 짧게. 좀 약간 다 해놓고 오십 시간. 근데 오십 시간이면은, 어, 잘 봐봐. 하루에 이제, 어, 다섯 시간 사냥? 본캐 경험치? 매소 구억. 그러면은 거의 구십억짜리 유니온인데? <laughs> 어, 이게 시간 기대 비용 플러스 이제 아이템 입혀주기. 이십억으로 잡자. 싸게 싸게. 어, 거의 백십억짜리여서. 음.
이러나 저러나 밥동매인데 시간 기대 비용이 의미가 있을까요?
이둥, 이둥, 당연히 기대 비용이 있지. <laughs> 너, 어, 너희 시간은, 어, 하루에 육십 시간이니? <laughs> 말이 안 되잖아. 음. 칠십 시간, 여덟 시간, 어, 방송 시간 네 시간, 어, 사냥 시간이 이제 무한이 아니잖아요. 음. 말이 안 됩니다. 밥 먹는 시간에다가 이런 거 다 해가지고. 결국은 시간도 비용이에요. 시간도 자산이고 시간도 비용이야. 이 시간을 무시해서는 안 돼요. 그렇게 따지면은 나는 리부트 안 켰으면은 이미 레벨 이백구십삼에다가 그렇게 됐잖아. 그 시간도 자산으로 결국 치잖아. 시간도 자산이야. 음. 시간적 기대 비용을 생각을 해야 돼요. 여덟 시간이나 자냐고? 요즘 좀 많이 자더라. 몸이 안 좋아가지고. 몸이 안 좋으니까 좀 많이 자게 되더라고. 음. 그러니까 그렇게 치면 또 그렇게 되는 거라서. 그래서 어쨌든 그런 기대 비, 기대적 비용이 좀 있긴 해. 맞아요. 그래서 이게, 이거를 같은 경우는 이제 진짜 일 회나 이런 거로 설렁설렁 하루에 조금씩 투자하는 쪽으로 가야지. 그냥 아싸리 닥치고 유니온을 키운다? 그거는 나한테 안 맞긴 해. 어. 약간 그런 느낌이라서. 물론 추업은 잘못된 건 맞아. <laughs> 추업은 잘못된 건 맞는데, 어, 이게 참, 음, 뭐야. <laughs>
어차피 이러나 저러나 수호한테 갖고 가면 아. 형 유니온이 아직도 이래? 붙어 나온다.
계산 때려볼까? 팔라딘 육, 바이퍼 육, 얘 육 오르고 얘 육 오르고 육, 육, 오, 육, 십이, 십칠, 이십삼, 이십구.